혈당 관리하겠다고 밥 줄이시나요? 고구마로 바꿨는데도 혈당이 여전하다면 더 이상 의지의 문제가 아닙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나는 의지가 약해서 안 되나 봐라고 생각하세요. 하지만 절대 아니에요. 진짜 원인은 여러분이 건강식이라고 믿고 먹었던 그 고구마 한 개에 있어요. 밥 대신 고구마를 먹으면 당연히 혈당이 내려갈 거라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오히려 혈당이 더 치솟는 경우가 있어요. 왜일까요? 고구마는 원래 착한 탄수화물이 맞아요. 하지만 조리 방법과 먹는 시간에 따라서 흰쌀밥보다 더 무서운 당폭탄이 될 수 있거든요. 특히 뜨겁게 구운 고구마를 아침 공복에 먹으면 혈당이 롤러코스터처럼 급등락하면서 췌장이 망가져요. 그런데 다행히도 해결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정말 간단해요. 고구마 먹는 방법만 바꾸면 돼요. 가장 효과가 좋았던 핵심 방법과 황금 타이밍을 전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3주 안에 혈당이 변화하는 게 확실히 느껴지실 거예요. 고구마로 혈당을 폭발시키지 않고 오히려 안정시키는 방법과 고구마에 숨겨진 효능 5가지, 그리고 수많은 고구마 중 도대체 어떤 걸 어떻게 먹어야 가장 좋은지 전부 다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혈당과 뱃살 때문에 고생하고 계신 분들은 댓글에 본인 경험을 남겨주세요. 제가 꼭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유용한 정보가 더 많은 분들께 전해질 수 있도록 좋아요 버튼도 꾹 눌러주시고요. 왜 고구마가 밥보다 위험할까? 자, 여러분, 마트에서 고구마를 살 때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건 건강식이니까 많이 먹어도 괜찮겠지 하고 안심하셨죠. 그런데 집에 와서 에어프라이어에 넣고 뜨끈하게 구워서 한 입 베어 물면 어떤가요? 달콤하고 촉촉해서 정말 맛있죠. 그런데 이게 바로 문제예요. 고구마를 고온으로 오래 구우면 안에 있던 단단한 전분이 말랑말랑한 젤리처럼 바뀌어요. 이걸 전문 용어로 전분의 젤라틴화라고 하는데 이 과정에서 당이 폭발적으로 풀려나와요. 마치 설탕 시럽이 물에 녹아들듯이 말이에요. 대한당뇨병학회 자료를 보면 흰쌀밥의 혈당 지수는 약 70이에요. 그런데 군고구마는 무려 90 이상입니다. 놀랍지 않나요? 건강식이라고 믿었던 고구마가 흰쌀밥보다 혈당을 더 빨리 올린다는 거예요. 혈당지수라는 게 뭐냐면 음식을 먹었을 때 얼마나 빠르게 당으로 바뀌어서 혈액으로 들어가느냐를 나타내는 수치예요. 숫자가 높을수록 혈당이 급격하게 올라간다는 뜻이죠. 우리 몸은 혈당이 급격하게 오르면 당황해요. 췌장에서 인슐린을 대량으로 분비해서 이 당을 처리하려고 하거든요. 그런데 이런 일이 반복되면 어떻게 될까요? 췌장은 점점 지쳐가고 인슐린 저항성이 생겨요. 인슐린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으니까 혈당은 계속 높게 유지되고 결국 당뇨로 가는 지름길이 되는 거예요. 이건 고구마만의 문제가 아니에요. 감자, 떡, 찹쌀 같은 음식들도 마찬가지예요. 하지만 유독 고구마가 문제인 이유는 사람들이 이건 건강식이니까 괜찮아 라고 방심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양 조절 없이 먹거나 잘못된 방법으로 먹는 경우가 많거든요. 실제로 제가 만난 분들 중에서 이런 분이 굉장히 많았어요. 밥을 줄이고 고구마로 바꿨는데 오히려 혈당이 더 올라갔다는 거예요. 억울하죠. 열심히 노력했는데 결과는 정반대니까요. 70세 김정숙 씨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이분이 정말 억울해 하셨어요. 저는 밥도 줄이고 고구마만 먹었는데 왜 혈당이 162 넘게 나올까요? 자세히 물어봤더니 이분의 하루 식단이 이랬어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에어프라이어로 뜨끈하게 구운 고구마 한 개 반을 드세요. 그게 다예요. 다른 건 아무것도 안 먹으세요. 고구마는 건강식이고 포만감도 오래 가니까 좋잖아요 라고 생각하신 거죠. 점심에도 밥 대신 찐 고구마를 드시고 저녁에는 밥 반 공기와 반찬 조금. 정말 열심히 하신 거예요. 그런데 3개월 후 건강검진에서 공복 혈당이 162 넘게 나왔어요. 게다가 당화혈색소도 6.5로 당뇨 진단 기준에 걸렸고요. 정숙 씨는 정말 충격을 받으셨어요. 내가 뭘 잘못했지? 나는 이렇게 노력했는데. 주변 사람들한테는 역시 나이 들면 당뇨 안 걸리는 사람이 없나 봐라는 말까지 들으셨대요. 문제는 양이 아니었어요. 조리 방법과 먹는 타이밍이었어요. 정숙 씨는 매일 아침 공복에 뜨거운 고구마를 드셨거든요. 아침은 우리 몸에서 인슐린이 가장 불안정한 시간대예요. 밤새 공복 상태였다가 갑자기 고혈당 음식이 들어오면 몸은 당황할 수밖에 없어요. 게다가 뜨거운 고구마는 전분이 완전히 젤라틴화돼서 당이 폭발적으로 풀려나온 상태예요. 이걸 공복에 먹으면 혈당이 순식간에 치솟아요. 마치 롤러코스터를 타는 것처럼 급격하게 올라갔다가 급격하게 떨어지죠. 이게 바로 혈당 스파이크예요. 혈당이 급등했다가 급락하면 우리 몸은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아요. 췌장은 과부하가 걸리고 혈관벽은 손상되고 염증 수치는 올라가요. 이런 일이 매일 반복되면 당연히 당뇨 전 단계로 가는 거죠. 더 속상한 건 정숙 씨가 노력을 안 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너무 열심히 하셨어요. 그런데 방법이 잘못돼서 결과가 나빠진 거거든요. 이분이 저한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저는 이제 고구마를 아예 끊어야 할까요? 아니에요. 고구마를 끊을 필요는 없어요. 단지 먹는 방법만 바꾸면 되거든요. 그래서 정숙 씨한테 세 가지만 바꿔보라고 했어요. 첫째, 고구마를 뜨겁게 먹지 말고 식혀서 드세요. 둘째, 고구마만 먹지 말고 단백질이나 채소와 함께 드세요. 셋째, 아침 공복이 아니라 점심 이후에 드세요. 딱 이 세 가지만 바꿨어요. 다른 건 아무것도 안 했어요. 3주 후 병원에서 정식으로 혈당 검사를 받으셨어요. 결과가 나왔는데 정숙 씨도 저도 깜짝 놀랐어요. 공복 혈당 165에서 110으로 떨어졌어요. 당화혈색소는 6.2에서 5.7로 정상 범위에 들어왔고요. 정숙 씨가 저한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고구마를 끊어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고구마를 끊지 않아도 혈당이 내려가더라고요. 믿기지가 않아요. 더 놀라운 건 정숙 씨의 몸 상태 변화였어요. 예전에는 오전 11시만 되면 졸음이 쏟아져서 커피를 두 잔씩 마셨대요. 그런데 지금은 커피 없이도 오전 내내 집중할 수 있다고 하셨어요. 뱃살도 줄었어요. 체중계 숫자는 크게 안 변했는데 허리둘레가 2cm 줄어들었어요. 혈당이 안정되니까 몸에서 불필요하게 지방을 저장하지 않는 거죠. 정숙 씨는 지금도 매일 고구마를 드세요. 단지 방법만 바꿨을 뿐이에요. 3개월이 지난 지금 공복 혈당은 100 전후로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계세요. 62세 김영숙 씨 이야기는 좀 다릅니다. 이분은 처음에 여러 번 실패하셨거든요. 그런데 포기하지 않고 결국 성공하신 케이스예요. 영숙 씨는 공복 혈당 135, 당화혈색소 6.1, 경계선에 있었어요. 고구마 먹는 방법을 배우고 열심히 하겠다고 하셨어요. 첫 주 영숙 씨는 잘 지키셨어요. 고구마를 식혀서 먹고 달걀도 함께 먹고. 그런데 둘째 주에 친구들이랑 등산을 갔는데 친구가 뜨끈한 군고구마를 주는 거예요. 하나쯤이야 하고 드셨대요. 그날 저녁 혈당을 재봤더니 185가 나왔어요. 영숙 씨는 좌절하셨어요. 역시 안 되나 봐. 셋째 주 다시 시작하셨어요. 그런데 이번엔 명절이 있었어요. 집에 모인 가족들이 떡을 먹자고 하는데 거절할 수가 없었대요. 떡하고 고구마를 같이 드셨어요. 또 실패. 넷째 주 영숙 씨가 저한테 전화하셨어요. 제가 의지가 약한가 봐요. 자꾸 실패해요. 저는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괜찮아요. 실패하는 게 당연해요. 중요한 건 포기하지 않는 거예요. 저는 영숙 씨한테 목표를 낮춰보라고 했어요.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마세요. 일주일에 닷새만 성공해도 괜찮아요. 하루에 한 가지만 지키세요. 영숙 씨는 다시 도전하셨어요. 이번엔 욕심을 버리셨어요. 오늘은 고구마 시켜 먹기만 성공하자. 그게 다였어요. 다른 건 신경 안 쓰고요. 이상하게도 이렇게 하니까 오히려 잘 됐어요. 한 가지에만 집중하니까 스트레스가 덜했어요. 하루 성공하고 나면 내일은 달걀도 함께 먹어볼까? 자연스럽게 하나씩 추가하게 됐어요. 한 달 후 영숙 씨는 일주일에 5번 정도 성공하셨어요. 완벽하진 않았지만 충분히 좋은 결과였어요. 혈당은 135에서 122로 떨어졌어요. 2개월 후 이제는 일주일에 6번 성공하셨어요. 습관이 된 거죠. 혈당은 112. 4개월 후 영숙 씨는 거의 매일 성공하셨어요. 이제는 의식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몸이 움직였어요. 공복 혈당 135에서 98, 정상 범위에 완전히 들어왔어요. 영숙 씨가 저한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처음에 한 번에 다 하려고 했어요. 그래서 자꾸 실패했어요. 그런데 하나씩 천천히 하니까 되더라고요. 실패해도 괜찮다는 걸 배웠어요. 이 이야기를 왜 드리냐면 여러분도 실패할 수 있어요. 당연해요. 중요한 건 포기하지 않는 거예요. 오늘 실패했으면 내일 다시 하면 돼요. 완벽할 필요 없어요. 조금씩 나아지면 그걸로 충분해요. 지금까지는 혈당 관리에 대해서만 말씀드렸는데 사실 고구마를 제대로 먹으면 다른 효능도 정말 많아요. 지금부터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효능, 장 건강이 좋아지고 변비가 사라집니다. 고구마에는 식이섬유가 정말 풍부해요. 100g당 약 3g의 식이섬유가 들어있거든요. 특히 불용성 식이섬유가 많아서 장운동을 활발하게 만들어요. 평생 변비로 고생하시고 계셨던 70대 서상호 씨가 식힌 고구마를 매일 오후에 한 개씩 드시기 시작했어요. 일주일 후 변비약 없이도 매일 아침 시원하게 보신다고 연락 주셨어요. 신기해요. 약도 안 먹었는데 저절로 나와요. 2주 후에는 변비약을 완전히 끊으셨어요. 3개월이 지난 지금도 매일 규칙적으로 보고 계세요. 그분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고구마가 이렇게 좋은 줄 몰랐어요. 진작 이렇게 먹을걸. 두 번째 효능, 피부가 좋아지고 노화가 늦춰집니다. 고구마에는 베타카로틴이 엄청 많이 들어있어요. 특히 주황색 고구마는 당근보다 베타카로틴이 더 많아요. 베타카로틴은 우리 몸에서 비타민 A로 바뀌는데 이게 피부세포 재생에 정말 중요해요. 피부가 푸석푸석하고 주름이 많으셨던 68세 한 여사님이 고구마를 3개월 동안 꾸준히 드셨어요. 3개월 후 얼굴 피부가 눈에 띄게 좋아지셨어요. 푸석했던 피부가 촉촉해지고 주름도 조금 옅어졌어요. 주변 사람들이 요즘 피부 관리 받으세요? 라고 물어볼 정도였대요. 세 번째 효능, 면역력이 강해지고 감기를 덜 걸립니다. 고구마에는 비타민C도 풍부해요. 100g당 약 25mg이 들어있는데 이게 의외로 많은 양이에요. 비타민C는 우리 몸의 면역세포를 활성화시켜요. 76세 박철호 씨는 환절기만 되면 감기를 달고 사셨는데 고구마를 꾸준히 드시기 시작한 후 확실히 감기에 덜 걸리셨어요. 작년 겨울에는 한 번도 안 걸리셨대요. 평생 처음이에요. 겨울을 감기 없이 보낸 게. 네 번째 효능, 혈압이 안정되고 심혈관 건강이 좋아집니다. 고구마에는 칼륨이 정말 많이 들어 있어요. 칼륨은 나트륨을 배출시켜서 혈압을 낮춰주는 역할을 해요. 특히 고혈압이 있으신 분들한테 정말 좋아요. 고혈압 약을 10년째 드시는 분은 약을 먹어도 혈압이 140에 90 정도로 높은 편이었어요. 이분이 식힌 고구마를 3개월 드시고 나서 혈압이 130에 85로 떨어졌어요. 아직 정상은 아니지만 확실히 개선됐죠. 의사 선생님이 뭔가 특별히 하신 게 있으세요? 라고 물으셨대요. 다섯 번째 효능, 눈 건강이 좋아지고 시력 저하가 늦춰집니다. 고구마의 베타카로틴은 눈 건강에도 정말 좋아요. 특히 노인성 황반변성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돼요. 나이가 들면 시력이 떨어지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하시는데 충분한 영양소를 섭취하면 늦출 수 있어요. 72세 김순덕 씨가 계셨는데 최근에 시력이 급격히 나빠지셨어요. 신문을 볼 때 안경을 써도 흐릿하게 보인다고 하셨죠. 이분이 고구마를 6개월 드시고 나서 안과 검진을 받으셨는데 의사 선생님이 상태가 더 나빠지지 않았네요. 오히려 조금 좋아진 것 같은데요?
라고 하셨대요. 자, 이제 어떤 고구마를 먹어야 하는지 말씀드릴게요. 마트에 가면 고구마 종류가 정말 많죠. 밤고구마, 호박고구마, 자색고구마, 물고구마. 도대체 뭘 사야 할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혈당 관리에는 밤고구마가 가장 좋습니다. 왜일까요? 밤고구마는 다른 고구마에 비해 당도가 낮아요. 대신 전분 함량이 높아서 식감이 푸석푸석하고 밤 같죠. 단맛이 덜하니까 혈당 상승도 완만해요. 반대로 호박고구마나 꿀고구마는 당도가 높아요. 촉촉하고 달콤해서 맛있지만 혈당 관리에는 좋지 않아요. 특히 당뇨가 있거나 혈당이 높으신 분들은 피하시는 게 좋아요. 자색 고구마는 중간이에요. 안토시아닌이 풍부해서 항산화 효과가 좋아요. 당도도 밤고구마보다는 높지만 호박고구마보단 낮아요. 혈당도 신경 쓰고 항산화도 원하시면 자색 고구마가 좋아요. 물고구마는 수분이 많고 전분이 적어요. 칼로리도 낮아서 다이어트에는 좋지만 포만감이 덜해요. 간식으로는 괜찮은데 식사 대용으로는 부족할 수 있어요. 제가 가장 추천하는 건 밤고구마예요. 혈당 관리에 가장 좋고 식이섬유도 풍부하고 포만감도 오래 가거든요. 처음엔 단맛이 없어서 실망하실 수 있는데 일주일만 드시면 은은한 단맛과 고소한 맛이 느껴져요. 혈당 걱정 없이 고구마 잘 먹는 방법 다시 정리해 드릴게요. 5가지만 기억하세요. 1. 고구마는 반드시 식혀서 드세요. 뜨겁게 먹으면 혈당 폭탄이 돼요. 냉장고에 2시간 이상 보관해서 저항성 전분을 만드세요. 이것만 지켜도 혈당 상승이 30에서 40% 줄어들어요. 2. 단백질과 채소를 꼭 함께 드세요. 고구마만 먹지 마세요. 달걀, 두부, 닭가슴살 같은 단백질을 함께 먹으면 혈당이 천천히 올라가요. 채소도 함께 먹으면 더 좋고요. 3. 아침 공복은 절대 피하세요. 아침은 혈당이 가장 불안정한 시간이에요. 고구마는 점심 식사 후 두세 시간 뒤 오후 간식으로 드세요. 운동 후에 먹으면 더 좋아요. 4. 하루 주먹 반 개, 70에서 100g 많이 먹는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 하루 한 개면 충분해요. 큰 고구마는 반 개만 드세요. 양보다 방법이 중요해요. 5. 식후 15분 걷기를 추가하세요. 고구마를 먹고 나서 15분만 걸으세요. 산책만 해도 혈당이 20에서 30% 더 안정돼요. 당이 근육으로 들어가면서 혈액에 남지 않거든요. 이 5가지만 지켜도 3주 안에 혈당이 달라집니다. 여러분이 느낄 수 있을 만큼 확실히 변해요. 안전이 가장 중요하니까 주의사항을 꼭 들어보세요. 첫째, 신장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조심하세요. 고구마에는 칼륨이 많이 들어 있어요. 신장이 안 좋으면 칼륨을 제대로 배출하지 못해서 위험할 수 있어요. 신장 기능이 떨어진 분들은 반드시 의사와 상담하고 드세요. 둘째, 당뇨약을 드시는 분은 혈당을 자주 체크하세요. 고구마 먹는 방법을 바꾸면 혈당이 떨어질 수 있어요. 그러면 과하게 작용해서 저혈당이 올 수 있거든요. 혈당을 자주 재면서 의사와 상담해서 약을 조절하세요. 셋째, 하루에 한 개 이상은 먹지 마세요. 고구마가 아무리 좋아도 과유불급이에요. 하루에 한 개, 많아야 한 개 반이 적당해요. 그 이상 먹으면 칼로리도 높고 혈당도 올라가요. 넷째, 속이 더부룩하거나 가스가 차면 양을 줄이세요. 고구마는 식이섬유가 많아서 장운동을 활발하게 해요. 그런데 갑자기 많이 먹으면 장이 적응하지 못해서 가스가 찰 수 있어요. 처음엔 반 개부터 시작해서 천천히 늘리세요. 다섯째, 공복에는 절대 먹지 마세요. 특히 아침 공복은 정말 위험해요. 속이 쓰릴 수도 있고 혈당이 급등할 수도 있어요. 꼭 식사 후에 드세요. 자, 여러분. 지금까지 긴 내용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요. 고구마는 나쁜 음식이 아닙니다. 단지 먹는 방법이 잘못됐던 거예요. 오늘부터 방법만 바꾸세요. 뜨겁게 먹던 걸 식혀서 먹고, 고구마만 먹던 걸 단백질과 함께 먹고, 아침에 먹던 걸 오후에 먹으세요. 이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혈관을 지킵니다. 췌장을 지킵니다. 건강을 지킵니다. 당뇨는 운명이 아닙니다. 습관의 결과입니다. 나쁜 습관이 당뇨를 만들었다면 좋은 습관이 당뇨를 없앨 수 있어요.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마세요. 하루에 한 가지만 바꿔보세요. 오늘은 고구마 식혀 먹기만 성공하세요. 내일은 달걀 함께 먹기. 모레는 15분 걷기. 이렇게 하나씩만 바꾸세요. 실패해도 괜찮아요. 오늘 실패했으면 내일 다시 하면 돼요. 중요한 건 포기하지 않는 거예요. 일주일에 닷새만 성공해도 충분해요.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여러분의 노력은 결코 헛되지 않을 겁니다. 3주만 해보세요. 몸이 달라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 혈당이 떨어지는 걸 확인하실 거예요.
그때 여러분은 깨닫게 될 거예요. 아, 나도 할 수 있구나. 내 몸도 변할 수 있구나. 저는 많은 분들이 변화하는 걸 봤어요. 처음엔 다들 반신반의했어요. 이런 게 될까? 그런데 3주만 지나면 다들 놀라워하세요. 진짜 되네요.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나이는 상관없어요. 60대도 70대도 80대도 몸은 변해요. 늦은 건 없어요. 지금 시작하면 돼요. 혹시 부모님이나 친구분이 혈당 때문에 고생하고 계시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고구마는 건강식이니까 많이 먹어도 괜찮아 라고 생각하는 분들한테 이 진실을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한 번의 공유가 누군가의 췌장을 지킬 수 있어요. 누군가의 혈관을 지킬 수 있어요. 누군가가 당뇨약을 안 먹게 만들 수 있어요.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도 나눠주세요. 저도 고구마 때문에 혈당이 올랐어요. 저도 이 방법으로 혈당이 떨어졌어요. 뭐든 좋아요. 여러분의 경험이 다른 분들한테 큰 힘이 돼요. 그리고 3주 후에 꼭 다시 와서 결과를 알려주세요. 공복 혈당이 이만큼 떨어졌어요. 몸이 이렇게 가벼워졌어요. 댓글로 자랑해 주세요. 저도 정말 궁금하고 다른 분들한테도 희망이 돼요. 우리 함께 건강해져요. 혼자 하면 힘들지만 함께하면 할 수 있어요. 이 댓글창에서 만나는 분들 서로 응원하고 격려하면서 함께 건강을 되찾아요. 오늘 배운 내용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고구마는 반드시 식혀서 드세요. 단백질과 채소를 꼭 함께 드세요. 아침 공복은 피하고 오후에 드세요. 하루 70에서 100g만 드세요. 식후 15분 걷기를 추가하세요. 이 5가지만 지키면 됩니다. 어렵지 않아요. 조금만 신경 쓰면 할 수 있어요. 3주 후 여러분의 몸이 달라져 있을 거예요. 혈당이 떨어져 있을 거예요. 얼굴도 밝아지고 몸도 가벼워지고 기분도 좋아질 거예요. 그때 여러분은 생각하실 거예요. 아, 나도 할 수 있었구나. 이렇게 간단한 거였구나. 당뇨는 극복할 수 있어요. 혈당은 관리할 수 있어요. 여러분의 몸은 아직 늦지 않았어요. 지금 시작하면 돼요. 오늘이 여러분 인생의 터닝포인트가 되길 바랍니다. 오늘부터 건강한 삶이 시작되길 바랍니다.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구독도 꾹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다음에 좋은 정보 올라올 때 바로 보실 수 있어요. 여러분 모두 건강하세요. 행복하세요. 당신의 선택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